수술 로봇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게 보면은 수술하는 기계 따로 있고요. 조작하는 사이트는 옆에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미국에 있어도 수술한다는 얘기고, 근데 거기서 반복되는 이런 행동들이 지금은 어설퍼 보이지만 미래에는 굉장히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제 제가 신경외과 의사로서 그 뇌 수술을 배울 때 이제 저희 선배분들은 외국의 수술 동영상 보고 배우더라고요. 제가 지금 우리 시각을 모방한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를 가지고 우리 이세돌 구단을 이긴 알파고가 작용하고 있는 시각 시스템이면 아마 얼마든지 앞으로 향후 진화를 하면 가능하고, 우리의 손놀림, 요즘 뭐 셰프들도 나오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정교한 이제 바느질 로봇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언젠가는 그런 치료 영역도 가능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화가 고리들인데요. 좀 그림을 그리면서 미래를 상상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우리 SF 영화를 보면, 미래 의료에 대한 영화를 보면은 대부분 로봇이 사람들을 치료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몇 가지가 우리가 이제 그 레이 커즈와일의 특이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강한 인공지능이라는 특이점이고 또 하나를 이 사람이 자율수명의 특이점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영원히 살고 싶으면 영원히 살 수도 있는 시점이 올 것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과연 오래 살고 싶을 것이냐의 문제가 남는 겁니다, 인간이. 그래서 뭐 나는 지구에서 사는 게 지겹다, 화성에 가겠다, 뭐 이런 부류도 나올 것이고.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미래의 병원은 사람을 살리는 곳이 아니라 죽이는 곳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안락사를 원하는 사람들만 병원을 가게 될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격 의료를 하고 집에서도 치료를 하겠지만, 이제 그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가 있겠지만 아무튼 안락사만큼은 병원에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병원의 모습은 사람을 죽여주고 장례식만 하는 것으로 바뀌지 않을까. 그 사이에 우리 의사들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참 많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여러 가지 상상을 할 수도 있고, 하여간 빅데이터, 인공지능, 클라우드라는 개념이 세상을 많이 바꾸고 있고요. 저는 이제 뇌과학과 더불어서 인공지능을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의문이 많이 드냐면, 인간이 지금 우리 고화가님 하신 얘기처럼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범주는 뭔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 첨단 물리학 영역, 많은 영역이 도대체 인간의 생각의 범주를 벗어나는 건 뭘까? 지금 뭐 종교에서도 많은 얘기를 하고 있던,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지금 이런 시대는 첨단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지 가장 엉뚱한 생각을 하는 분이 가장 어떤 돌파구를 열 수 있는 시대로 가고 있지 않나. 그리고 요즘은 정보가 너무 빨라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다 올리잖아요. SNS도 올리고, 이제 전 세계 전 인류가 하나의 생각 덩어리가 되고 어떤 문화가 돼가는 것 같아요.
응? 밥 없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거를 아주 가장 엉뚱한 생각이라도 할 수 있는 분이 지금 빅데이터, 인공지능, 클라우드 시대에 어떤 새로운 좋은 pioneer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